오늘 떠볼 가방인데요. 보시면 크로스백으로 면사로 굵게 떠서 무늬를 조금 음, 이렇게 X자 무늬와 이렇게 네트 무늬를 해서 약간 네트 시원한 느낌을 줬어요. 그리고 끈은 좀 심플하게 떠서 가볍게 메고 다니기 편하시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봤어요. 사이즈는 보시면 가로는 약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세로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손땀에 따라서 크기가 약간 좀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준비물 알려드리고 뜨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사용한 실은 보시면 빈센트 코튼이라는 실인데요. 요거 두 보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코바늘은 팔 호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가위, 돗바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가운데에서 실을 뽑아 볼게요. 먼저 시작 매듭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사슬 열아홉 코를 떠주세요. 코수는 이의 배수로 맞추셔서 더하기 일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첫 번째 사슬 두 코를 떠주시고요. 실을 감아서 열아홉 번째 여기 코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한 코, 제일 마지막 여기 한 코를 뺀 그 앞에까지 한길긴뜨기 한 코씩 떠주시면 되세요. 마지막 여기 코 자리에는 한길긴뜨기 네 코를 떠주세요.
네 코를 떠주셨으면 이제 반대쪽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떠줄 건데, 우리 처음에 여기 한길긴뜨기 여기 사슬 두 개랑 한길긴뜨기 하나를 뜬 요 마지막, 마지막 코 자리를 빼고 그 앞에 자리까지 한길긴뜨기 한 코씩 떠주시면 되세요. 여기 네 코를 뜬 다음 코부터 한길긴뜨기 한 코씩 떠주시면 되세요. 마지막 코에는 한길긴뜨기 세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보시면 앞에 사슬 두 개 뜬 거는 코로 치지 않고요. 한길긴뜨기만 코스로 세워주시면 되세요. 처음 한길긴뜨기 떴던 앞에 머리코에 빼뜨기를 해줄 건데요. 보시면 앞에 사슬 우리 두 개를 떴죠. 이 중에 하나, 둘, 세 번째 자리가 바로 여기 빼뜨기 자리예요. 보시면 여기 한길긴뜨기 머리코 이렇게 일 단이 완성이 되었고요. 보시면 양쪽 끝으로, 양쪽 끝으로 한길긴뜨기 네 코가 들어가게 돼 있고요. 가운데 요 부분은 한길긴뜨기 열일곱 코가 떠진 상태예요. 자, 이제 그 다음 사슬 두 개를 떠주시고요. 실을 감아서 보시면 여기 코에 코마다 한길긴뜨기 한 코씩 떠주시면 되세요.
끝까지 떠왔고요. 마찬가지로 뒤에 한길긴뜨기 머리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 다음 단 사슬 두 개 떠주시고요. 실을 감아서 여기 첫 우리 보시면 빼뜨기 된 자리에요. 여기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하나 떠주시고요. 실을 감아서 그 앞에 자리 보시면 이렇게 X자로 꼬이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앞에 보시면 이제 그 여기 여기 코는 떠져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코, 두 코 중에 앞쪽에 먼저 떠주시고 뒤에 이렇게 끝까지 떠왔고요. 보시면 우리 빼뜨기를 해줄 건데요. 사슬 두 개에 여기 세 번째 바로 뒤에 한길긴뜨기 머리코예요. 여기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삼 단 완성이고요. 그 다음 단 사슬 두 개 떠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앞에 단이랑 똑같이 무늬를 떠주시면 되세요. 밑에 단이랑 똑같이 한 단 더 떠주세요.
처음 한길긴뜨기 떴던 머리코에 빼뜨기. 그 다음 단 넘어갈게요. 사슬 하나, 둘 떠주시고요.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실을 감아서 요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이번 단에서는 이런 식으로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를 쭉 반복해서 떠주세요. 마지막 사슬 하나까지 떠주시고 우리 여기 처음 한길긴뜨기 뜬 머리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번 단에서는 무늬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다시 여기 밑에 단 무늬를 위에 얹어줄 거예요. 그 다음 단 시작할게요. 사슬 두 개 떠주시고 실을 감아서 여기 사이 공간에 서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실을 감아서 여기 한길긴뜨기 처음에만 한길긴뜨기 바로 옆에 여기 사이 공간에 넣어서 이런 식으로 X자로 떠주시고 그 다음 여기 사이 공간에 넣어서 X 옆에 사이 공간, 여기 사이 공간에 넣어서 끝까지 다 떠주셨으면 처음 한길긴뜨기 머리코에 빼뜨기 해서 이제 X자 무늬를 위에 한 단을 더 떠줄 거예요. 그래서 사슬 두 개 떠주시고요. 실을 감아서 앞에 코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뒤에 코에 넣어서 이런 식으로 X자를 떠주시면 되세요. 처음 한길긴뜨기 머리코에 빼뜨기, 그 다음 사슬 두 개를 떠주시고요. 우리 여기 뜬 요 무늬 그대로 떠주시면 되세요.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 코 건너서 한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쭉 끝까지 반복해서 떠주세요. 처음 한길긴뜨기 떴던 곳에 빼뜨기. 그래서 저는 요 앞에 뜬 요 무늬를 한 번 더 이렇게 떠줄 거예요. 그래서 보시고 어, 나는 이 정도 높이면 괜찮다 하시면 여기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아니다, 나는 한 단을 한, 한 번을 더 뜨겠다 하시면 떠서 가지고 오시면 되세요. 여기 한 세트를 더 떠올 거예요. X자 무늬 두 단이랑 요 네트 무늬 요 한 단까지 해서 총 세 단을 더 떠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는 한 세트를 더 떠왔고요. 이제 마무리 단을 떠볼게요. 사슬 하나만 떠주시고요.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한 코, 그리고 그 다음 사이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코에 짧은뜨기 한 코, 사이 공간에 한 코. 그래서 보시면 여기 한길긴뜨기 뜬 코에 한 코, 사이 공간에 하나, 짧은뜨기를 이렇게 하나씩 떠주시면 되세요. 여기 사이 공간에서 짧은뜨기가 끝나고요. 처음 짧은뜨기 떴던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제 가방끈을 떠줄 건데요. 음, 크로스로 뜨실 분들은 크로스로 해서 뜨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그냥 숄더로 손잡이를 달고 달아서 들고 다니고 싶다 하시면 손잡이로 해서 뜨셔도 상관없으세요. 저는 우선 크로스로 뜨는 거 보여드릴게요. 사슬, 사슬 뜨기로 해서 원하시는 길이만큼 떠주시면 되세요. 사슬로 해서 이렇게 쭉 가방끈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떴고요. 반대쪽에, 음, 반대쪽에 그래서 빼뜨기를 해줄게요. 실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돗바늘 이용해서 실을 정리를 해줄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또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